이번에는 2009년 11월 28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에 보니까 own이 있어요. 자, own은 소유하다. 그죠? 소유하는 거니까 한마디로 have, 갖는 거지, 갖는 거. 그죠? 그럼 여기서 보니까요, share는 공유하다고. 차이를 한번 살펴볼까요? 한 여자가 who didn't want to, 원치 않았어요. 뭐를 원치 않았냐면 여기 봐봐, 얘들아. 공유하는 건지 소유하는 건지. 근데 이게 보면 뭐 얼마냐면 한 350만 달러의 복권이 당첨된 것을, 그 돈을 소유하는 거를 원치 않은 그녀가 감옥에 갈까요? 아니면 공유하고 싶지 않은 그녀가 감옥에 갈까요? 아직 잘 모르시겠다고요? 자, 뒤를 보시면 바로 알 수가 있어요. 자, 얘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자, 감옥에 간 이유가 나와요. asking, 요청을 한 겁니다. 이 여자, 즉 로또 당첨된 여자가 뭐를 요청했냐면 두 남자에게 뭐를 요청했냐면 kidnap, 납치해 주세요. 누구를? 자신의 남편을 납치해달라라고 요청을 했던 이유로 감옥에 갔다라는 건 그녀의 남편과 돈을 나눠가고 싶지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뭘로 쓸 수가 있는 거죠? 여기서 share를 근거로 삼을 수 있는 건 밑에 있던 부분이었던 거죠. 자, 또 얘들아, 그 다음 남자가 있어. 자, 한 남자도 역시 어떤 남자야? 복권이 당첨됐는데, 와, 이번엔 750만 달러래요. 자, 근데 그 남자가 나중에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Burn down. 여러분, 자신의 집을 다 태워버렸어요. 왜 그랬을까? 도망가려고? 자, 그가 기분이 어땠을까를 봤을 때 이렇게 다 자신의 집을 태우는 이유는 있겠죠. 기분이 좋아서 태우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자, impress가 뭐냐면 인상 깊은이거든요. 인상 깊은일까요? Impressed가 나오면 얘는 인상 깊은이고요. 그리고 밑에 있는 depressed가 나오면 얘는 뭐예요? 우울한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얘들아, 여기서 뭘까요? 그가 우울한 걸까요? 인상 깊었던 걸까요? 우울했던 겁니다. 왜? 그의 친구, 친척, 심지어 이웃들까지 계속적으로 그에게 뭐해? 돈을 요구하니까. 지금 좋지 못한 상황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C를 보도록 할게요. 다른 이야기일까? 비슷한 이야기일까? 다른 이야기일 수도 있으니까 뒤를 한번 보면요. 자, 한 어린 남자가 있는데 그 남자가 여기서 뭐예요? 500만 달러, 그죠? 그래서 여기서 500만 달러를 받아, 그러니까 좀 당첨이 됐어. 그러나 fell into the bad habit. 자, 여러분, 나쁜 습관에 빠졌답니다. 어떤 거? 돈을 낭비하는. 그럼 이거는 역시 로또에 당첨돼서 안 좋은 일이 터진 거니까 비슷한 이야기로 가야겠네요. 그럼 우리가 정답을 다시 한번 고른다면 공유를 하고 싶지 않았던 그녀, 그리고 우울했던 그, 그리고 비슷한 상황에 놓여 있었던 이 남자까지 해서 정답이 5번이 되는 겁니다.